긴장 풀렸다 이제 됐어요.
라운드 원.
그렇지! 그렇지! 자세씨 펀치로 먼저, 킥 먼저 하지 말고. 자, 집중해요, 집중, 집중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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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턱 당기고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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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계속, 계속. 짧게 연습했죠, 짧게, 짧게 연습했죠. 밸런스 잡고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호흡하고, 호흡 크게 하고.
오십육 번부터 육십일 번까지 청코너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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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좋았어요, 그렇지.
오십칠 번부터 육십일 번까지 청코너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에이! 호흡하세요. 호흡, 심호흡. 자, 밀어요. 주먹으로 가.
세미프로 오십칠 번부터 육십일 번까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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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세미프로 오십칠 번부터 육십일 번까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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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삼십 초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턱 당기고, 턱 당기고. 그렇지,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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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그렇지.
Second out.
파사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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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지금, 지금! 왜 가만히 있어요? 그렇지! 그렇지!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세미프로 오십칠 번부터 육십일 번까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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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세미프로 오십칠 번부터 육십일 번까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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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턱 당기고 계속 때려, 계속, 계속, 계속. 그렇지. 같이 때려, 같이, 같이 때려, 안 맞아. 같이 때려, 안 맞아요. 그래, 킥거리 주지 말고. 그렇지.
중립, 선수 중립. 경기는 펀치에 의한 티케이오로 홍코너 승! 오십육 번.